네, 안녕하세요. 김동규입니다. 오늘은 12월 2일 개강 예정인 언어이해 시작 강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소개에 앞서서 굉장히 중요한 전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까닭입니다. 사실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이유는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하는 이유랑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과거를 이해하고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미래를 예측하기 위함이죠. 기출문제, 기출이란 단어 자체에 이미 과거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과거 기출문제 패턴을 이해를 하고 현재 자신의 문제점을 찾고 앞으로 맞닥뜨릴 시험에 대해서 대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2025학년도 언어이해 기출문제 패턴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25학년도는 굉장히 두드러진 특징이 있었죠. 바로 다수 인물의 견해 대립 구도가 되는 겁니다. 사실 이 패턴 자체가 이제 아주 생소한 유형은 아닙니다. 과거에도 여러 인물의 견해 대립 구도는요, 매년 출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유독 부각되는 것은 올해 같은 경우는요, 거의 모든 제시문이 이러한 구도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 맞춰서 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중요해지는 것은 바로 거시적 독해가 부각이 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여기서 거시적 독해가 뭔지 알아야겠죠. 우리는 거시적 독해라고 하면은 미시적 독해라고 하는 말과 말의 반대편에 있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미시적 독해는 섬세하게 꼼꼼하게 읽는 것이다. 거시적 독해는 그럼 크게 크게 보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만 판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독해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독해할 때 크게 크게 바라본다가 무슨 말일까요? 애매하죠. 다수 인물의 견해 대립이 문제가 되고 있을 때 거시적 독해가 부각되었다라는 말의 의미는요, 인물 간의 견해 대립을 직관적인 수준에서 빠르게 공통점, 차이점 중심으로 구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즉, 거시적 독해는 공차 판단이 가장 중요해졌다. 그 말과 같은 말이죠. 예를 들어서 A, B, C, D, E 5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이 중에 A, B, C가 같은 견해를 가지고 있다. 공통점. D, E가 같은 견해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간의 공통점. 따라서 A, B, C 그리고 D, E 이들은 서로 차이가 있다. 이걸 판단해 나가는 과정이죠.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왜요? 이 A, B, C가 사실상 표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들이 과연 같은 견해인지를요, 판단하기가 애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간의 미세한 차이점에 주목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직관적으로 우리가 빠르게 판단해야 될 공통점 판단이 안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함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미세한 차이를 이용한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5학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우리는 언어이해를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되느냐. 저 같은 경우는 매년 강의의 모토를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아까 말씀드렸듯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이유가 반영이 되겠죠. 올해는요, 단순한 것이 최선이다라는 모토를 잡아봤습니다. 이때 단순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거시적 독해의 중요성입니다. 거시적 독해는 공차 판단을 직관적인 수준에서 빠르게 할 수 있어야 된다. 바로 그 얘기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보통 이제 언어이해 시작 강의, 이 12월 강의를 많은 분들이 기초 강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 사람들한테는 필요가 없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이번 언어이해 시작 강의 명칭부터 바뀌었죠. 명칭을 바꾼 까닭은 이거는 단순히 쉬운 과정이 아니다. 이것이 작년만 기준으로 했을 때 언어이해 시험이 사실상 요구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작 강의에서 이 독해 기술을 습득하고 기본 심화를 거쳐가면서 이러한 독해 방식을 계속 습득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차원에서 준비를 하게 된 강의입니다. 자, 그래서 그걸 알아두셔야 돼요. 일단 우리는 변화하고 있는 양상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독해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뭘까요? 단순한 것은 쉬운 것이니까 이것만 배우면 되는 것 아니야? 그렇진 않죠. 적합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은 제 친구 중에서 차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가끔 그런 말을 합니다. 튜닝하는 거 좋아하는데 튜닝의 끝은 뭐 순정이다, 이런 말을 자주 하더라고요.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우리가 순정을 단순함이다 라는 말과 매칭시켜 봤을 때 결과적으로 그 끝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 복잡한 과정을 좀 거쳐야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접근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복잡한 독해 기술 같은 것들 모두 이해한 다음에야 단순함으로 갔을 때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키워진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언어의 시작 강의에서는요, 그 단순한 독해 기술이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본과 심화를 거쳐서 그 단순함으로 가는 복잡한 과정을 여러분들이 거치게 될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은 매년 있어 왔어요. 25학년도가 다수 인물의 견해 대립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서 내년에도 그렇게 나올 것이다, 모두가 그렇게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23년도 바뀌었고 24년도 바뀌었고 25학년도 바뀌었습니다. 내년도 분명히 언어의 시험은 변화하게 될 겁니다. 결국 우리는 과거 기출문제를 통해서 미래를 대비를 해야겠지만, 따라서 25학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거시적 독해가 중요하다는 것은 판단을 했지만은 동시에 변화에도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뭐냐? 어떠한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독해 기술을 갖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언어의 시작 강의는요, 그 출발점에 놓여있는 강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 같은 경우는 총 7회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회차마다 뭘 배워나갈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시간에는 언어이해 자체를 이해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언어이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라고 하면서 언어이해 시험을 소개를 드릴 거고요. 고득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방향으로 준비를 해 나가야 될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시간 그리고 세 번째 시간은요, 구조독해의 기초를 배울 겁니다. 구조독해 자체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구조독해라고 하는 것이 글 전체를 다 읽은 다음에 글 전체의 구조를 짠다? 다시 생각한다? 우리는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이때 말씀드리는 구조 독해라고 하는 것은 글을 읽어가면서 구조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문장들의 특성을 직관적으로 그때그때 바로바로 판단하는 역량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구조에 해당하는 부분이 선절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저는 그 구조를 개념, 변화, 비교, 평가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게 될 겁니다. 두 시간에 걸쳐서 기존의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러한 구조들이 어떻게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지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배운 구조 독해를 연습하는 시간도 가지게 될 겁니다. 다음, 빈출 개념을 이해하는 시간도 우리는 가져야 돼요. 개념들이 계속 바뀌고 있는 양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4학년도 기출 같은 경우에는 법학의 학문성이라고 해서 학문성이라고 하는 개념이 새로 등장했습니다. 제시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도대체 학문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죠. 그렇게 변화되고 그 개념의 활용 방식이 굉장히 넓어지는 양상으로 변화는 하고 있으나 꾸준히 등장하고 있는 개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개념들은요, 단순히 단어 자체가 내포하고 있는 직관적인 의미 이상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단어를 활용하는, 그 개념을 활용하는 방식을 제대로 알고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에 접근한 방식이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시간에는요, 그런 빈출 개념을 이해하고 직접 독해에 적용해보는 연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여섯 번째 시간에는 발발읽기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작년 기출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가장 마지막 제시문에 희곡과 대본의 관계에 관한 제시문이 등장을 했는데 해당 제시문이 쉬운 듯 하지만은 상당히 까다로운 제시문입니다. 희곡과 대본에 해당하는 단어들을 각각 찾아가면서 글을 읽어 나갈 때만 정확한 독해가 가능했던 제시문이라고 파악할 수 있죠. 그런 유형의 제시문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글의 주제를 파악하는 방법을 저는 발발읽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발발읽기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수업에서 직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한번 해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발발읽기가 무엇인지 배우게 될 거고, 발발읽기를 통해서 제시문의 뼈대를 찾는 방식을요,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을 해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시간에는 시간관리에 관해서 배워보게 될 거예요. 이때는 우리 모의고사를 한번 풀어보게 될 겁니다. 현재 각자의 시간관리 역량이 어떻게 되는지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보통 우리가 시간관리 연습을 4월, 5월부터 시작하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4, 5월에 시간 내에 그것들을 모두 다 쏟아내는 연습을 하게 될 건데 그때 시작해도 늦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 자기 실력을 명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시간관리 연습을 해 나갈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될 거예요. 자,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저는 기존의 기출문제를 반영을 해서 매년 강의의 모토를 조금씩 바꿔나간다고요. 물론 여러분에게 가르쳐드릴 문제풀이의 기술이라든지 독해 방식 자체는 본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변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기출문제를 봤을 때 이런 역량과 이러한 접근법이 필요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매년 조금씩 강의의 모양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요, 언어이해 Total Care라고 해서 사실상 수업을 통해서 언어이해에 필요한 모든 역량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비단 이 언어이해 시작 강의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될 기본 강의, 심화 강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언어이해 시작이라는 명칭을 붙여놨지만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언어이해 시작 강의에서 배우게 될 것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직접 적용하게 될 언어이해의 끝에 해당하는 독해 기술이 될 겁니다. 12월 2일에 시작합니다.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